친절한 수학 문제풀이 이루리 수학, 수학1 961번 문제. P1의 좌표는 1,0. 자, 그럼 OP 길이는 1이 되겠죠? Y는 X 위에 수선의 발을 내려요. 자, Y는 X는 여기를 45도로 자르게 되고 직각 45도, 위쪽도 45도. OP1, P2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게 되죠. 자, 또 수선의 발을 내리면 여기도 45도이기 때문에 직각 이등변 삼각형. 또 거기 45도 되는 y는 마이너스 x 외에 수선의 발을 내리기 때문에 이것도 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네요. 어때요? 직각 이등변 삼각형을 만들면서 도형이 길이가 줄어들고 있어요. 똑같은 규칙으로 길이가 변할 때 첫 번째와 두 번째 길이만 비교하면 공비를 얻어낼 수 있어요. 자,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서 한 변의 길이를 알 때 나머지 변의 길이도 알 수 있어요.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길이비는 또는 90도, 45도 이런 정보를 알았을 때 1대 1대 루트 2의 비율을 가지고 있죠. 빗변의 길이를 알 때 한 변의 길이를 알려면 루트 2분의 1을 곱하면 돼요. 자, 처음에 한 변의 길이는 빗변의 길이는 1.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서 다른 한 변은 루트 2분의 1을 곱하면 되죠. P1, P2는 루트 2분의 1. 루트 2분의 1이 빗변인데 다시 또 한 변으로 가려면 또 루트 2분의 1을 곱하면 돼요. 2분의 1. 어때요? 여기서 이걸 갈 때 루트 2분의 1을 곱하게 되죠. 첫 번째와 두 번째 변 길이가 루트 2분의 1배 되면서 되는 규칙은 일정해요. 이것이 바로 공비가 되게 돼 있어요. 첫 항 공비할 때 일반항을 세울 수 있죠. P1, P2 길이가 루트 2분의 1이고 이걸 첫 항으로 하고요. PN, PN 플러스 1을 일반항으로 하면 P1, P2에다가 공비가 항번호 n번째에서 첫 번째는 항번호 차이가 n-1개. 그것만큼 공비를 곱해주면 되죠. 공비는 P1, P2에서 P2, P3로 갈 때 루트 2분의 1이 곱해지니까 공비도 루트 2분의 1. 구해야 되는 건 한 변의 길이가 2분의 1의 10제곱인 선분을 찾아야 되는데 그럼 밑을 2분의 1로 만들어주면 좋겠어요. 자, 루트 2분의 1은 밑을 2분의 1로 표현하면 2분의 1승. 요거 갖고 표현해 볼까요? 첫 항 2분의 1에 2분의 1승, 공비 2분의 1에 2분의 1승에 n-1. 밑이 같은 것의 곱셈은 지수의 덧셈. 2분의 n 분배할게요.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. 2분의 1에 2분의 n제곱이 일반항이고, 이때 2분의 1에 2분의 n제곱이 2분의 1에 10제곱이 된다는 건 2분의 n이 10이고 n은 20이란 얘기네요. 우리는 이 앞을 pn, pn 플러스 1이라고 했으니까 n이 20일 때 선분의 길이는 p20, p21. 4번.